할렐루야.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왕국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왕국의 대사로서 이 땅에서 축복하고 다스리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하는 통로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이 되고 영감을 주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리더들입니다. 구월 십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너는 악한 자들을 보고 부러워하지 말며 그들과 함께하기를 바라지도 말라. 잠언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들과 어울리기를 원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유명한 사람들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이 어떤 이유로 인해 그런 유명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자리에 초대를 받으면 그것을 대단한 일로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남성들과 여성들을 부러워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님의 길과 왕국의 삶을 멸시하는 악한 자들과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누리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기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부유하고 영향력이 있더라도 그들의 부에 유혹받지 마십시오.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오늘의 본문 구절을 접했고 이 구절은 저에게 인간관계에 대한 좋은 지침, 즉 무엇이 저에게 좋고 무엇이 저에게 나쁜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그리스도를 위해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들이 누구이든 무엇을 가졌든 상관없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의 다음 구절은 왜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거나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즐겨서는 안 되는지 보여줍니다. 그들의 마음은 멸망을 연구하고 그들의 입술은 해악을 말하느니라. 잠언 이십사 장 이 절. 그들은 어둠의 본성을 가지고 있지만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사실 당신은 빛입니다. 당신이 왜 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애쓰면 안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당신이 기쁘시게 해야 할 분은 오직 주 예수님 뿐입니다. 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하는 일을 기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일을 기뻐한다면 그것은 문제이며 당신이 그 일에 대해 걱정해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 기억하고 인생의 기준으로 지침으로 삼아야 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만든 문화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너무나 편안하게 젖어들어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그것을 갈망하고 좋아하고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을 경계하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의 룰대로 경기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곳에 파송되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왕국의 통치를 이 땅에 가져오고 왕국의 그 아름답고 의롭고 놀라운 삶의 방식을 이 땅에 전파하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완전히 다른 종족입니다. 완전히 다른 나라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좋아 보이고 빛나 보이고 이 세상에서 영향력이 많은 것들일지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것들이 아닌 것은 거절하십시오. 그곳에서 무언가 배우고 그것에서 영감을 받기를 거절하십시오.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법칙을 가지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영감을 주는 자들로 살아가십시오. 이 세상의 가치와 문화를 왕국의 가치와 문화로 바꾸는 자들로, 리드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리드하는 자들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인의 빛과 소금의 역할입니다. 이 세상에 빛과 소망이 있는 것은 곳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력을 얻는 곳에 평화가 있고 자유가 있고 사랑이 있고 안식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라도 정말 구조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것들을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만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지속적으로 생명을 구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문화에 영향받기를 거절하고 우리는 영향을 주는 자들입니다. 영감을 받고 따라가기를 거절하고 오히려 영감을 주는 자들로 배우고 싶고 그런 평강의 삶, 기쁨의 삶을 살고 싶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싶도록 하십시오. 할렐루야! 이러한 삶을 주신 주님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위대하고 사랑스럽고 복된 자녀들입니다. 자녀의 특권을 오늘도 기억하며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으며 그들과 어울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빛의 자녀로서 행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빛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쁨은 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있으며 나는 항상 그분을 존중합니다. 나는 의의 열매들을 맺기 위해 내 안에 계시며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담대하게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으며 그들과 어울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빛의 자녀로서 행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빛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쁨은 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있으며 나는 항상 그분을 존중합니다. 나는 의의 열매들을 맺기 위해 내 안에 계시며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